자, 그러면은 자, 상대가 일어나요. 자, 일어난 상태에서 잡고 세팅하고 했는데 끝나다 했죠. 그래서 밀어서 잡은 다음에 눕혔어요. 그리고 나서 일단 들어오지 못하게 막고, 여기서 제가 다리 모양을 이렇게 하고 세팅을 했죠. 그래서 밀고 일어나던가 아니면 빼어 가던가. 근데 여기서도 결국 이 사람이 누르면서 이렇게 들어온 사람도 생겨요. 그러면은 그때 제 다리가 무릎이 여기 바깥에 있는 게 중요한 역할이 됩니다. X가드가 돼요. 그래서 근데 얼마 전에 이제 루카스 referee 이제 세미나 때는 현옥사님 갔다 왔는데, 그때는 오히려 다리가 이렇게 차는 역할을 위해서 이거 뺐다고 했는데, 그래도 저는 그래도 혹시 이제 또 모르니까 이제 넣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정말 확실하게 밀고 갈 수 있는 사람들은 애초에 안 넣고 그냥 빵 치고 나가면 되는 거고, 근데 나는 또 밀고 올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치면은 무릎을 일로 넣는 게 좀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상대가 들어와요. 그러면은 어? 깔려지면 이제 내가 힘들잖아요. 근데 여기서 손, 저기 이 손 있죠? 이 손을 그대로 이렇게 딱 오버로 잡아요. 딱. 네. 손을 이렇게 딱 오버로 잡아놓고요. 잡아놓고 제가 상대 다리가 가깝다 하면은 다리를 딱 잡습니다. 그래서 잡아놓은 다음에 그대로 제가 우리가 이쪽으로 상대를 넘기는, 네. 네. 바로 X가드 sweep을 한번 가볼 거예요. 그래서 이거 잡아놓고 있죠. 그러면은 바로 이쪽으로 네, 앵클 락 가지고 갈 수 있겠다. 그래서 X가드 sweep을 하는데, X가드 sweep은 방금 했던 게 다리를 두 다리를 잡아도 가능하고 두 다리를 안 잡아도 가능하게 알려줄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뒤구르기 할 때 이것만 되면 되거든요. 왼쪽 어깨로 딱 이렇게 앉으시면 돼요. 이 자세 앉으면 방금 sweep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앉아주고 다시 이 자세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horse kick sweep, half guard 때 horse kick sweep할 때 왼쪽 어깨. 자, 얼마 전에 overhead sweep 왼쪽 어깨. 지금 하는 Xguard sweep 왼쪽 어깨. 그래서 왼쪽 어깨 베이스로 뒷구르기 하는 게 되게 일단 sweep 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꼭 연습을 많이 하세요. 왼쪽 어깨. 성현씨 오른쪽 막 하면 안 돼요. 이거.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요. 그래서 제가 이걸 잡아놨었는데 한번 뜯어요. 그럼 뜯으면은 밀고 잡고 눕히자마자 이걸 밀어주는 거죠. 들어오지 못하게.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데 이때는 좀 잘 밀어요. 근데 이게 무릎을 넣는 순간에 이게, 이게 좀 미는 힘이 약해지거든요. 그럼 그때 상대가 이렇게 들어와요. 여기서 손을 이쪽 손을 그대로 파서 여기 오복 잡아주는 거예요. 잡아주고 들어올 때 이 다리를 살짝 뺀 다음에 여기 훅 걸고 당겨주면은 두 다리 잡힙니다. 그래서 두 다리 잡힌 상태로 그대로 왼쪽 어깨로 굴러주면서 앉아주면은 바로 이 sweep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두 다리를 잡았을 경우에 쓰는 거고, 자, 다리가 안 잡힌다. 잡았는데 뜯어냈어요. 밀고 잡고 눕힌 다음에 밀어서 만들었는데 어 밀고 들어와서 오봉, 오봉을 잡아놨는데 다리가 먼 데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딴 거 쓰지 마세요. 다리가 멀고 하면은 이 사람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지금. 네, 일어날 수도 있어요. 일어나서 까지 만들면 안 돼요. 그래서 일어나지 못하게 제가 여기 잡았던 손을 여기를 잡고 일로 당겨줄 거예요. 이 사람의 밸런스가 이쪽으로 실어지기 때문에 다리를 안 잡아도 제가 그대로 넘겨주면서 똑같이 sweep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쪽 라펠기를 잡아서 몸을 낮춰버리면서 sweep도 가능하고, 두 다리를 잡으면은 좀 더, 어, 잘 들어갈 수가 있고. 어, 한 번 더. 처음부터 한번 보여주자면은, 그래서 X가드로 갈 수 있으려면은 다리 모양이 그 세팅으로 하면은 또 갈 수가 있다. 근데 다리 모양을 안 바꾸면은 sweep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자, 밀고 일어난다. 그럼 바지기 잡고 풀어주고 했는데 뜯겼어요. 밀어놓고 잡아서 바로 이거를 잘 밀면 그냥 sweep 가도 돼요. 근데 이거를 내가 혹시 모르니까 안으로 넣어서 바꾸니까 바로 밀고 들어오면은 바로 오, 잡아놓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놓고 내가 다리도 당겨서 들어 잡혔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손을 짚어대고 한번 일어나볼까요? 네. 일어났어도 여기서 제가 네, 그대로 다리 살짝 들면서 넘기면 똑같이 sweep이 됩니다. 일어나, 밸런스 일어나, 내가 두 대 잡았기 때문에 잡는 게 없으니까 일어나기 쉽잖아요. 일어나도 제가 살짝 뛰어가지고 넘기면 똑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나는 이제 너무 기구력이 안 되고 잘 못한다, 잘 못하시는 분들은 더 쉬운 sweep 하나만 알려줄게요. 정말 나는 이게 아직 등록한 지 얼마 안 됐고 너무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어나고 잡고 틀고 털어내니까 밀어서 잡고 딱 만들었는데 어 이렇게 갔는데 나는 손만 일단 바꿔놨죠. 근데 아 구르는 거 못할 것 같아. 그러면은 이 손을 놔줘요. 그럼 상대가 일어나거든요. 네, 일어났을 때 이 다리를 어, 좀 이쪽에 볼게요. 이쪽에. 그러면은 이 다리를 여기로 와서 여기로 다 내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를 살짝 올려주면서 이 다리를 쑥 걸면은 네, 이렇게 또 sweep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것도 제가 무릎 들어가고 들어가 버리면 또 앵클 락으로 끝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자분들은 이 방법으로도 연습해보세요.
그래서 어, 오늘 이제 마지막 연습할 거는 두 다리 잡고 가는 거 두 번, 앞에 귀 잡고 앞에 귀 잡고 다리 못 잡아서 넘기는 거 두 번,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초자, 뭐 꼭 기초자라는 게 아니라 이것도 sweep 잘 쓰는 sweep 중에 하나입니다. Xguard sweep. 그래서 이것도 두 번. 자, 다 이해됐어요? 어. 이거 오늘 총 마지막으로 두 번, 두 번, 두 번 시켜봅시다. 하나, 둘.